네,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상추입니다. 오늘의 게임, 이게 인기가 되게 많더라고요. 스팀에서는 아직 체험판으로 알고 있는데 재밌다고 해서 한번 가져와 봤어요. 거두절미하고 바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Let's get it. 제시한다.
Ah, finally awake, Commander. Thought you were dreaming of a vacation on some sunny beach. Not the best fantasy these days, huh?
Beach?
Anyway, welcome back to reality. We're almost there. Checkpoint Alpha. They've been holding out, but they need reinforcements. That means us. All right, get ready. You're dropping in twenty. And Commander, watch your step out there. It's not just the dead you gotta worry about.
어, 야, 근데 그래픽 되게 좋은데?
Make sure the infected don't get into the zone.
음, 말 그대로 검문이네, 검문.
That's your job. Let's hurry to the checkpoint and start examining the survivors.
그래요, 뭐 선장님, 그래 한번 가봅시다. 야, 근데 궁금한 게 왜 하필, 오, 감도 봐. 야, 근데 왜 하필 선장님이냐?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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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픽 좋은데? 모두 잠수 준비!
네, 선장님!
자동문. 여기도? 어.
Just shout next, and the soldiers will let the survivor in.
다음!
Don't make me wait. First survivor. Approach him and take a close look. Are there any symptoms that immediately catch your eye?
야, 얼굴이 치, 정열맨이냐?
Of course there are. Just look at how red his head is. You absolutely must record this symptom on the symptom map.
오, 뭐야, 빨간 피부는 괜찮은 거야? 술을 많이 마신 거 아니야 그냥? 분포도. 게임이 복잡한데? 쉽지 않겠는데?
This subject only shows one symptom, but it's unclear.
Send him to quarantine so we can monitor him for a while.
음, 약간 애매한 친구들은 저렇게 격리시킨다고?
Look for symptoms
들어가 있어, 임마.
and classify them.
다음!
And good luck.
어우씨, 어우, 거리 조절 좀. 멀쩡한데? 어, 잠깐만. 새끼, 타박상은 괜찮아. 야, 옷 벗어봐. 너 등에 뭐야, 이 새끼야, 이거. 어? 등에 뭐냐고! 어, 거기 들어가면 알게 될 거야. 어. 다음! 지랄하지 마. 야, 이만한 개면 뭐 치와와냐? 많이도 물었네, 씨. <laughs> 넌 안 돼. 너는, 넌 안 돼. 미안하다. 사실 별로 안 미안해.
All right. That's it.
아, 피곤했다. 한숨 때리고 다시 일해야지. 야, 이 새끼들도 다 돈이네? 에, 애매하면 그냥 싹 다 죽여야겠다.
First, check out everyone
오, 굿모닝. 야, 교대 언제냐? 아, 뭐야, 저기 가라고? 아, 상태 보라고?
symptom anymore, so he can be moved to the block.
오, 그러네. 가라앉았네. 새끼 그냥 술 먹은 거였다니까? 들어가세요. 저기. 아! 호날두 씨! 아니, 들어가세요, 호날두 씨.
Tools may help you spot symptoms faster.
아니, 제가 스타를 못 알아뵀네.
Grab the scanner.
쉬고 계세요. 너도 한번 보자. 그러네, 가라앉았네, 다. 피터. 자식. 우리, 우리들의 친절한 이웃이었잖아. 뉴욕이야, 게다가. 오케이. 친절한 이웃은 언제나 환영이지. 일. 어호호호. 야, 잠깐만, 이거 역.
Now, call in the next one and tool on him.
다음. 아씨! 오. 너무, 너무 진짜 같은데. 설마. 아, 오케이, 빤스. 아, 다행이다. 발도 봐야 돼, 발. 어? 가만히 있어봐.
새끼가 가만 보니까 얼굴 몇 대 맞았는데 이 새끼 내 눈 피하는 거 봐. 맞을래? 안 되겠다. 너 들어가 있어. 불쌍하긴 한데 어쩔 수가 없다 야.
Don't make me wait.
뭐 공항 도둑이냐? 지랄마. 판단은 내가 해. 어... 어딜 물렸다는 거야? 어, 이 새끼 잠깐만. 너 이 새끼 핑. 야, 이 새끼 어딜 물렸다는 거냐? 너 벗어. 또 벗어 새끼야. 어, 황달까지? 이상한데? 결막염은 아닌 것 같기도 하고. 어우 씨, 징그럽게 생겼어. 물린 자국이 안 보이는데 너 설마 여기. 미안하다. 저기 아저씨들이 설명해 줄 거야. 김상병! 너무 세게 하지 마! 어.
Next.
야, 이 새끼는 뭐, 씨. 음, 어? 괴사? 김상병!
What do you mean special processing?
여기 저 새끼는 확실하게 처리해.
Okay.
Next! 씨발, 이거 뭐냐, 유행이냐? 이 새끼 뭐 화장을 했어. 너 이 새끼, 잠깐만. 남자지? 아, 꼬롬한데 이 새끼. 너는 저기 들어가 있어.
Wait, why? I'm fine.
어쩌라고. 판단은 내가 이 새끼야. 질문하지 마. 오케이. 최병, 족뱅이 쳐. 고생해. 어, 잘못된 처분이라고?
야, 잠깐만, 돈이, 돈이 없는데? 내가 누굴 잘못 죽인 거지? 아, 이게 또 막 죽이면 안 되네.
Everyone you've checked and let through is safe today.
기지관리. 어... 게임 되게 완성도가 높네? 뭐 이런 것도 해야 돼? 발전기, 씨, 대바대야? 어, 넘치겠는데, 잘하면. 어, 어. 어? 어디로? 야, 조작감 개구려, 잠깐만. 어디로 가요? 여기요? 아닌 것 같은데? 브레이크. 오, 드리프트. 아, 저기로? 야, 이거 어떻게 떼요? 오! 씨발, 뭐야? 아이, 무슨 일이지, 이게? 일단은 수습부터 하자. 나는 어떡하죠? 아직 서툰데 마음이 내가. 어, 자, 어, 됐다. 이게 음, 음, 다시 가져가야 되나? 나 왜 들고 왔냐? 이거? 아, 근데 운전을 했다가 운전을 멈추는 법을 모르겠다니까? 나와, 이씨. 아, 그거, 그거 하는 것 같다. I love coffee. 김상병 족배이 쳐.
Everyone's fed today. Go get some sleep.
아, 이것만 갖다 놓고.
We're not checking any new survivors.
어디였지? 에? 자동 획득이 있었어? 내가 이렇게 손수 옮기지 않아도 되는 거였어? 와. 아, 한숨 때리고 다시 가보자고. 앙, 어, 뭐야? 앙, 앙. 뭔데? 어, 이렇게 방어도 해야 돼? 오, 오.
아! Reloading! 왜 이렇게 안 죽어? 어떻게 하는 건데? 일 번 누르라며! 아. <laughs> 어디 그냥 좀비 따위가 인간한테 덤비고 있어.
According to our data, survivors have
이제는 의사놀이까지. 어, 기침하지 마. 그르 그르륵거리는데? 증상을 봐야겠어. 어, 위험하고. 어, 이거는, 야, 이건 누가, 누가 들어도 좀비인데, 이건 아픈 숨결. 얘는 격리가 맞겠다. 너는 저기, 어, 청소 필요? 와, 야, 미안하다. 네 존재를 내가 잊고 있었어. 미안하다. 진짜 미안해. 사실 별로 안 미안해.
Wait, why? I'm fine.
닥쳐.
Next survivor.
다음. 이제 보자. 판단은 내가 해. 어? 새끼 기침을. 야, 지랄나는데? 이것도 아픈 호흡인데? 너 저기 이슬라 씨랑 친구해, 조이.
No, no.
조이? 잠깐만.
How it's done, done, done.
가오 빼라.
Any symptom.
뭐 깨끗하네. 그래. 깨끗하긴 한데 너는 네 태도가 네 팔자를 말아먹은 거야. 딱대 넌. 보자. 아씨, 깨끗하네 또. 예헤! 혼자 왔어요? Next! 괜찮은 것 같기도 하고. 눈 좀 보자. 자, 울세라, 울세라 맞으실게요. 아프면 아프면 인형을 꼭 끌어안아 주세요. 보람찬 하루 일을 끝마치고서 음, 오늘 아주 아주 괜찮았어. 그게 나쁘지 않았어. 저번 같은 대참사는 없어야 되니까. 너는 아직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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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야!
It's all. Look, see? It's not serious.
죽어! 죽어, 개새끼야! 김상병! 김상병 빨리 죽여, 이 새끼.
Don't make me wait.
오케이, 짐을 가지고 있습니다. 유브이 손전등으로 확인을 하고 일단 센터부터 까자.
I was helping others out there. No bites.
오씨, 황금밭. 어?
You can't just take my stuff.
너 개새. 난 네가 건강하다 해도 살려줄 생각이 없어. 미안하지만. 아, 근데 천삼백 달러는 좀 아깝긴 한데. 아, 마음에 안 들긴 한데. 꺼져. 사과 사. <laughs> 맛있겠다.
That's why I'm burning up.
야, 이거 하나만 주면 안 되냐? 날이 추워져서 그런가 기침을 하는 사람들이 왜 이렇게 많아. 뭐야 이거. 아줌마는 저기 뭐냐, 격리 한번 당합시다. 사실 저기 꽉 차서 그래요.
Be a mistake.
그 감기 다 나으면 들여보내 줄 테니까. 어?
Next survivor.
다음.
Standing here.
긴장하면 야 죽여. 아, 잠깐만, 보긴 해, 보긴 해야지. 오, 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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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워. 김상병 일이다.
Okay. Move it.
Next. 너가 정상이긴 한데 여기가 꽉 찼어. 일단 들어가 있어. 그냥 좀 친하게 지내. 어. 오늘도 할 일이 끝났다. 자, 이제 절로 가서 권총. 이야. <laughs> 얘도 맞나? 안 써지네 아예. 야, 김상병. 참, 참, 참. 어, 맞네. 괜찮아? 어, <laughs> 괜찮다네요. 벗어, 가오 빼.
By by a dog, not, not a zombie.
우와! 우와, 무조건 좀비다! 우와, 좀비다!
넌 볼 것도 없어.
Move it.
다음. 어. 아, 이 새끼 무기 너 이거 안 돼.
Just take my stuff.
물린 것도 안 보이고. 호흡도 괜찮고. 많이 괜찮고. 정상 정상. 죽을래? Next. 오. 죽여. 김상병 고생해. 어? 비감염자라고 저게? 거짓말하지 마.
Check.
야, 피부 괴사면은 좀비라며? 뭐야 이건? 화염방사기야? 어, 뭐 이건 가져가라.
All I have left.
물린 곳 없고 등 깨, 등드름 깨끗하고 호흡 정상이고 체온 clear, 협박 clear. 들어가세요. 달고나 에임 새끼야. 달고나. 달고나.
Don't make me wait.
Next. 오야 잠깐만.
We are in a quarantinezone.
뭐야 이거.
I'll rip my leg off.
Stay calm and wait at your turn. Prepare your belongings for inspection.
Look, see? Not serious.
나 심각한데?
Remove your hats, glasses, and gloves.
아이씨. 앞에서 기침할 때마다 약간 기분이 찝찝해. 물린 곳은 안 보인다만. 그렇다고 내가 널 믿는다는 건 아니야. 뭐야. 아이 놀래라. 누구 탈출한 줄 알았네. 너도 격리 당합시다. 불만 없죠? 아, 센터 아깝다. 맞다.
I'll do anything.
어, 약간 호감상이야.
Inside. She's waiting for me.
아내가 들어갔다고? 아, 아까 그 무기 들고 오네. 들어가. 와이프랑 왔으면 뭐 괜찮겠지.
Yeah, silence.
더 없지? 제가 불안하단 말이야, 제가. 아니, 둘 다 불안해. 잘한 거겠지? 잘한 걸 거야. 어? 어? 이런 씨. 자, 이거 보자.
Identification verified. Quarantine status stable. No incidents reported.
얘는 확실히 좀비인데. 미안하다. 잘 가라.
음, 둘 다 감염자였지? 그치. 말이 안 되지.
Don't make me wait.
다음.
Please, just check.
야,
I'm fine.
안 괜찮은데? 미안하다.
Wait. Why are they closing the door?
김상병, 안 아프게 해드려. 해를 끼치지 않았으니까. 어? 야, 저게 비감염자라고? 말도 안 돼. 좀 익혀서 감염자인지 아닌지 확인을 해야 되나?
Survivor.
벗어, 가오 빼. 와, 표정 봐, 씨. 안 괜찮은데. 색깔도 별로 건강하지가 않아. 반박은 안 받아. 그러니까 그 나이 처먹고, 씨, 핑크 바지나 입고 있지, 씨. 야, 잠깐만. 금태양이다, 금태양. 너도 격리하자. 바로 죽이면 안 된다는 걸 깨달았어, 난 이제. 약간 익혀서 죽여. <laughs> 와, 얘 피부색이 왜 이래?
Come on.
벗어. 지랄하지 마. 뭐가 괜찮아? 토시오잖아. 뭐야? 새끼가 미쳤나? 차렷. 생존자 구역에 토시오는 들어갈 수 없어요. 맹세하세요, 그럼.
Move it.
오, 뭐야? 어, 잠깐만. 잠깐만.
Subject is not in.
개새끼가. 야, 이거 치워봐. 어. 확실히 감염자인데. 야, 이건 죽여도, 야, 이건, 이건 벌금 물면은 잘못된 거야. 아니요, 안 괜찮아요.
스르르 잠이 온다.
미친놈이네, 얘는.
Don't make me wait.
Next. 어.
Oh, this is bullshit.
아이씨, 엑스칼리버를.
I'm cleaner than half the people you let through.
조용히 해. 어, 까밀라. 까밀라 킹. 들어가세요, 왕이시여.
I won't let him down. I promise.
아, 여기까지야? 아, 재밌네. 아, 진짜 재밌네, 이거. 야, 나는 이런 게임을 좋아해서 그런가? 아니면, 사실 내가 좀비도 좀 좋아해. 와, 돈가스 망치로 후드려 패기도 하네. 나중에는 이렇게 나온다. 시체도 버리고, 좀비도 잡고.
음. 네, 아무튼 정말 재밌게 했습니다. 다음 시간에도 더 좋은 게임으로 찾아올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안녕!